안녕, 난 뽀로로야. 구독 버튼을 눌러 뽀로로의 친구가 되어줘. 안녕, 친구들. 반가워.
세상은 참 신기해. 산과 바다와 하늘도 있고 아무도 생각하지 못했던 신기한 일들도 있거든. 깊고 깊은 비밀의 숲에 신비한 요정의 빛, 장미의 성, 야수의 노래, 춤추는 피노키오. 세상은 참 신기해. 신기한 친구들, 신기한 이야기. 오늘은 또 어떤 신기한 일들이 생길까? 콩나물을 타고 오른 뭉게구름 마법의 세계, 하늘 나는 코끼리와 무지갯빛 물고기. 우와! 세상은 참 신기해. 신기한 친구들, 신기한 이야기. 오늘은 또 어떤 신기한 일들이 생길까? 뽀로로 뽀롱 뽀로로 도도도 동화나라 대모험 출발!
<laughs>
어떡하죠? 못된 검은 마법사가 잭과 친구들을 찾고 있어요.
에? 모두 숨어버렸군. 숨바꼭질 하잔 건가? 이건 진짜 곰 같군. 어디?
간지러워.
구리구리구리 체리! 헤헤, 깜빡 속을 뻔했네. 응? 응? 소리가 났던 것 같은데. 까꿍! 찾았다!
멀리 못 도망갔네.
어서 오세요.
너희 누구지?
요리사인데요.
구리구리구리.
저
에?
금방 요리를 드리겠습니다.
그래. 그럼 기다려보겠다. <laughs>
안녕히 가세요.
인간 냄새인데. 응? 에? 구리구리구리 체리! 에이, 거기서! 에? 어? 어디 있어? 재빠른 녀석! 응? <laughs> 저걸로 올라왔군. 구리구리구리 싼다! <laughs> 이제 도망갈 데도 없어진 건가? <laughs>
마법사님, 이제 어쩌면 좋죠? 아, 그거야.
자,
얘들아, 식당에서 마법사님의 마법봉을 몰래 가져다 줄래?
맛있게 드십시오.
마법사님,
에?
맛있게 드십시오. 저흰 돌아가겠습니다.
구리구리구리 테리! 봐줄 거라 믿었다면 미안하고 어쨌든 요리는 맛있군. 응? 어? 어?
네, 잡았다!
이런 구리구리구리 테리!
어? 저기 있다! 수리수리, 얍! 이게 아닌데? 수리수리, 얍! 주문이 잘못된 건가? 그렇다면 수리수리 트리!
에? 아니!
받으세요!
네, 구리구리구리 테리!
소리소리 파리!
아! 이런, 안 되겠다!
소리소리 케이지!
아!
찍! 찍찍찍찍찍! 이게 뭐야? 찍찍찍!
잘못했으면 벌을 받아야겠지?
뭐야? 아, 살았다! 다들 무사했구나.
잭 덕분에 마법에서 풀려날 수 있었어. 고맙다. 우릴 구해주었구나.
친구들 모두가 도와준걸요.
마법사와 친구들은 부서진 잭의 집 앞에 모였어요.
잭, 미안하다.
<laughs> 집은 다시 지으면 돼요.
<laughs> 그럼 네가 잭을 좀 도와주겠니?
마법사님, 안녕히 계세요.
그래, 잘들 가거라. <laughs>
와,
황금알을 두 개나 낳았어.
우린 가볼게.
반가웠어, 잭.
어? 나도.
황금알을 낳는 거위 덕분에 잭은 다시 집을 지을 수 있게 됐어요. 그리고 큰 부자가 된 후에도 어려운 사람들을 도우며 아주 행복하게 살았답니다.
보름달이 뜨는 밤, 꿈만 같던 시간이 떠올라요. 친구들과 하나 되어 훨훨 파란 하늘 날아다녔죠.
까만 구름 걷히고 아름다운 세상 펼쳐지면 반갑게 웃으며 안녕 인사해요.
안녕.
모두 하나 되어 노래해요.
언젠가 또 만나자는 정겨운 인사 나누었죠. 다시 또 만나는 그날 기쁨에 춤을 추겠죠.
함께 손잡아요. 두 발을 굴러봐요. 같이 걷다 보면 우리 모두 모두 친구가 될 거예요.